아멘. 열왕기하 24장 18절 말씀부터 25장 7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4장 18절 말씀부터 25장 7절 말씀까지입니다. 18절 말씀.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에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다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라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예루살렘이 드디어 멸망하는 그런 장면에 서막이 오르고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에게 포위당해서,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해서 거의 2년간을 포위당해 있고 또 양식도 다 떨어지고, 그러니 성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굶주렸겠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보면은 포위된 지 2년이 지나니까 성중에 있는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쓰레기 더미를 뒤져서 먹거나 혹은 자기 아이나 남의 아이를 잡아먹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성이 포위되고 굶주리기 시작하면 그 성에는 정말 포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마침내 성벽이 무너지고 시드기야 왕이 도망갔는데 그가 붙잡혀서 또 그의 아들들이 바벨론 왕 앞에서 죽는 것을 그 아버지 왕이 보게 되었고, 그 시드기야 왕도 두 눈이 뽑혀서 결국 바벨론으로 사슬에 묶여 끌려갔다라는 것이 예루살렘 시드기야 왕, 예루살렘의 왕의 이제 마지막 왕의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이 된 것은 바벨론 왕이 와서 유다를 치고 이제 기존에 있던 왕을 폐하고 그를 대신하여 왕을 삼은 것이죠. 근데 그가 이제 9년째에 이 바벨론 왕을 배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벨론 왕의 분노가 엄청 컸겠죠. 내가 왕을 세워놨는데 친바벨론 성향의 왕을, 바벨론 왕의 말을 잘 들으라고 바벨론의 왕이 유다 왕을 세워놨는데 그가 자기를 배반하였으니까. 배반한 이유를 들어보면 당시에도 이제 그렇겠지만 유다 왕궁에 신하들이 두 패로 나눠져 있지 않았겠어요? 계속 바벨론을 섬겨야 된다고 하는 파가 있었을 것이고 친바벨론파, 그러나 이제 또 친애굽파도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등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이렇게 이제 권고하는 신하들도 있었는데 결국 후자의 길을 택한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를 보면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북방에서부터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켜서 이 유다뿐만 아니라 당시에 있던 모든 근동의 국가들을 심판하려 하신다. 그리고 결국에는 바벨론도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말씀하신 바가 되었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에 대해서 말하기를 애굽에 의지하는 것이 왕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들을 여러 번 말하였고, 차라리 바벨론 왕에게 지금처럼 바벨론 왕이 당신을 왕으로 세웠고 바벨론 왕에게 우리가 조공을 바치고 있으니 그 통치에 따르는 것이 비록 유다가 멸망할지라도 왕과 또 왕자들과 또 백성들의 생명을 구하는 길이라고 그렇게 여러 차례 이제 권고를 하는데, 이제 그 시드기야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었다. 애굽을 의지하면 살 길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었고 그 결과 이와 같이 멸망했다라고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11년 동안 통치할 동안에 그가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모든 일에 있어서 악을 행하는, 공의를 행하지 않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지자들, 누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고 그렇지 않은지를 구별할 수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참 선지자들이 하는 말을 듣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처럼 이제 지도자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한 나라든 아니면 한 단체든 사회든 한 조직이든 가정이든 그 단체를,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는 굉장히 중요한데, 그 지도자의 그릇은 특별히 그가 속한 공동체가 위기를 당할 때에 그 모습이 어떠한지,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지도자들은 위기의 순간에 좋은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 자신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그의 백성들을 살리는데, 백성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살리는데 가장 그 중심을 두고 활동을 하겠지요. 근데 시드기야 왕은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의 생명과 나라의 존망 이런 것보다는 자기 자신의 일신의 그런 그 일시적인 자기 자신의 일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가 애굽을 택하였다라는 것들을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지도자가 위기의 순간에 제 할 일을 알지 못하고 바른 방향을 정하지 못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데, 지도자들은 무엇보다도 이제 특별히 이제 믿음의 지도자들은 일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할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도 보듯이 행위가 악하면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부족해도 애쓰는 사람이고 수고하는 사람이고, 또 이런 시대적인 상황에 유다 왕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앞에 있는 많은 왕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봤지만 상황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그렇게 결단하고 애쓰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을 수 있는 길들이 있고, 어떻게 행할지를 알 수 있는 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게 되는 것인데, 삶이 악하니까 선한 말들을 들을 수 없고 의로운 말들을 분별할 수 없고 어떤 방향이 어떤 말이 우리를 살리는 길인지를 구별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처음 왕을 세울 때부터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다시 상기시켜드리면 그런 것이죠. 왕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말지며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늘 옆에 두고 등사하여 그 말씀을 늘 주야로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배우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의롭게 통치할지를 그가 배워야 할지니라 하신 그 말씀이, 처음에 그 말씀이 생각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버리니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리도 없는 것이겠죠. 이렇게 당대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는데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제가 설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슈퍼 선거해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선거가 많아서 어쨌든 나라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많이 뽑히는, 국민에 의해서 선택을 받는 그런 한 해인데, 누가 또 어떤 정치 세력이 뽑히냐에 따라서 세계 질서와 우리나라의 또 여러 가지 나갈 길, 또 운명 이런 것들이 또 방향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될 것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하면서 의롭고 바르고 또 온전하고 또 국민과 백성들을 살리고 온전케 할 수 있는 그 자신도 정말 그런 좋은 길들을 찾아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들을 귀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뽑혀서 나라를 온전히 이끌어가고 공동체를 바로 이끌어가고 그런 사회 지도자들이 등장해서 사회를 이끌어가는 이런 일들이 있기를 우리 믿는 분들이 더욱 이럴 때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느 때에든지 어느 상황에서든지 큰 위기 중에도 지도자가 바로 서면 하나님 위기를 극복하고 타개해 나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지혜의 길을 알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 선택하는 모든 것마다 그 자신과 그 백성들의 생명을 잃게 되는 어리석은 행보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공의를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는 지도자들이 하나님 세계 곳곳에 또 우리나라에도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악을 행하지 아니함에 공의롭고 또 올바른 길을 분별하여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지도자들이 하나님 이 백성과 또 세계에 있는 모든 곳곳에 있는 백성들을 인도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자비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주를 바라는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